유방암 치료 후의 생활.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은 유방암으로 전체 여성암 환자의 오분의 일 정도가 유방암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통계를 살펴보면 점차적으로 발병률이 증가하는 추세로 좋은 예후를 얻기 위해서는 조기 진단과 관리가 매우 중요하게 되었는데요. 남녀 관계없이 발병률 높은 유방암 치료 후의 생활, 어떠한 식단 관리가 좋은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유방암은 가슴을 만졌을 때 통증이 없는 덩어리, 멍울이 만져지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피가 나오거나 습진, 유방의 크기, 모양 변화, 유방염증 유무를 주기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른 암과 다르게 체중 감소, 피로감 같은 전신 증상은 드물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오십오 세 이후의 여성 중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전에 없던 유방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방통이 암의 증상일 수도 있지만 일반 여성에서 흔히 나타나는 생리적인 현상이므로 사십 세 이상 여성은 정기적으로 유방촬영술 같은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유방암을 일으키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은 십이 세 이전의 조기 초경 또는 오십오 세 이후의 늦은 폐경, 임신 및 출산 유무, 폐경 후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았을 때 유방암의 발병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방암 치료 후의 생활 개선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알아봅시다. 우선 좋은 음식을 통한 균형 잡힌 영양소 공급을 해야 됩니다. 참깨, 들깨 같은 음식은 오메가삼 지방산의 일종인 리놀렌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놀렌산은 유방암 및 대장암 발병 위험을 억제하는 효능을 가진 성분인데요. 또한 씨앗류 중에서 아마씨에는 유방암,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리그난 성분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함유된 콩이나 고등어, 참치, 호두, 버섯 등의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요. 특히 버섯이 가진 베타글루칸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면역세포 활성화를 도와주어 암세포의 전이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만성염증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베타글루칸은 포도당의 결합으로 형성된 다당체의 일종으로 여드름, 피부염증 또한 개선할 수 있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들 살펴주시고 건강한 식생활하기 바랍니다.